안녕하세요. 아윌심리연구소입니다. 오늘 아침 상담 사이에 책을 읽는데 저희 철학이랑 너무 딱 맞는 책들을 동시에 읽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윌심리연구소의 철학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윌심리연구소의 철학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기적이에요. 상담을 받는 친구들을 이야기하다 보면요. 너무 많은 상담 도구를 이용해서 검사를 이것저것 많이 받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요, 부모님들이 너무 객관적으로 그거를 그저 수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많은 아이들을 봐오면서요, 제가 바라는 미래를 상상한 다음에 그 아이가 그렇게 정상적이고 행복하고 활기차게 미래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상상해서 그거대로 저의 교육 철학들을 이끌어가다 보면요, 정말 기적적으로 그런 발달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많은 도구들을 사용해서 검사를 할 필요도 없고요. 너무 많은 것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아윌연구소의 행복한 스킬을 알려드릴게요. 이 딱 세 가지만 이용하세요. 하나는요, 조금의 변화와 행복을 점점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조금 달라져도 행복해하고 조금 커도 정말 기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뭔가를 고치려는 생각을 버릴 때 아이들은 변하거나 성장해요. 아이들을 정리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해야죠. 이런 것보다 뭔가 고치지 말고 능동적인 존재로 바라봤을 때 정말 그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요, 존재의 능동성, 가소성을 크게 믿는 거예요. 이거는 뇌가 가소성을 가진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특징이기 때문에 이 본질을 이해해 주시면요, 정말 비정상적어 보이고 어려 보이고 작아 보이고 어눌해 보여도 그 사람은 크게 변해요. 주변에 한 사람만 이런 사람이 있어도 크고 능동적인 존재가 된답니다. 많은 상담을 하면서 아이를 그저 아이로 보기 때문에 부모로서의 부담감은 계속적으로 크게 가지고 서로 아이는 아이로 성장하지 못하고 행복감을 서로 느끼지 못하는 걸 느끼게 됐어요. 제가 말한 이 세 가지를 실천만 하셔도요, 아윌 심리상담소에 올 필요 없이 모든 기적이 이루어진답니다. 한두 아이에게 느꼈던 게 아니라 많은 아이들에게 제가 공통적으로 이끌었다면 해볼만 하지 않나요?